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 드리는 주간딱풀 8월 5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신문의 모든 일면 톱은 어제 파리올림픽에서 낭보를 알려온 양궁 이야기입니다. 조선일보 4.9mm 차이 사상 첫 양궁 5개 종목 모두 석권. 그래서 김우진 선수의 환호하는 모습이 있죠. 중앙일보도 4.9mm 차이로 김우진 삼관왕. 이 4.9mm가 뭐냐면은 어제 양궁 개인전 결승이 있었는데 김우진 선수하고 미국의 앨리슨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을 벌였죠. 그리고 최종 결선에 들어갔는데 결승전 마지막 가장 가까운, 중앙에서 가장 가까운 쪽에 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한 발씩 딱 쏴가지고 그 차이가 불과 4.9mm 차이가 났다. 그래서 김우진 선수가 남자 단식에서 개인전에서 우승을 했고, 남자 개인전에서 우승을 했고, 금메달 삼관왕, 그 단체전, 남자 단체전, 그리고 남녀 혼합 단체전, 그리고 남자 개인전 삼관왕을 차지를 했습니다. 양궁을 5개 종목 모두 석권하는 쾌거를 이뤘다. 자, 그 내용이 오늘 아침 조간신문의 일면 톱을 모두 장식을 했습니다. 자, 동아일보도 일면 톱은 양궁 금 5개 전 종목 휩쓸었다인데 사이드톡 기사가 정치기사입니다. 자, 이겁니다. 검찰, 야당 의원, 언론인 등 통신조회 파장. 민주당 전방위 사찰을 벌였다. 검찰은 적법 절차다. 자, 우선 통신 이용자 정보 조회, 이게 뭐냐면은 검찰을 비롯해서 수사기관이 법원의 허가 없이 하는 겁니다. 법원의 허가가 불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이 수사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이동통신사의 통신 이용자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에 대한 자료 열람 및 제출을 요청하는 제도. 자, 수사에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통신 내용이 나오는 것은 아니고, 그러니까 대화 내용 같은 것이 나오는 것은 아니고, 누구와 언제 몇 시쯤에 통화를 했다. 서로 이제 통화한 기록들을 조회를 하는 것이죠. 가령 예를 들어서 A를 수사를 한다고 하면은 A가 특정한 시점에 통화를 한 사람들, B, C, 이 사람들이 누구와 통화했는지를 봅니다. 그리고 필요하면은 B, C, D, E 중에서 좀 의심스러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통화한 내역을 또 봅니다. 자, 그것이 이 수사를 하면서 이렇게 어떤 연관성을 찾아가는 그 수사 기법인데, 저도 과거에 이런 그 통신 기록을 조회를 했다고 그 통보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모 정치인을 수사를 하면서 그 정치인과 통화를 했던 사람을 저를 비롯해서 여러 사람이 있는데 저와 또 통화를 했던 사람까지 이렇게 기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꼭 범죄 혐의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수사 기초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인데 그 부분에서 나온 겁니다. 이 검찰이 대선 개입 여론조작 의혹을 수사하는 과정, 그때 이 김만배, 신학림 그 가짜 인터뷰 그 사건이죠. 그 사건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나온 건데 그때 민주당 이재명을 비롯해서 민주당 의원 10여 명과 보좌진, 언론인 등의 통신 이용자 정보 자료를 대거 조회한 사실을 뒤늦게 알려졌다. 자, 이재명까지 그 통신 조회를 한 것을 보면은 이재명도 배후에 있었다. 그런 이야기들이 많죠. 뭐 이재명을 위해서 가짜뉴스 만들어서 대선 직전에 퍼뜨린 거니까 이재명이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자, 그래서 이재명의 통신조회도 했다. 검찰은 수사 과정에서 이루어진 적법한 조회다. 그런데 민주당은 법적으로 조회 후 30일 이내에 통보해야 하는데 올해 1월에 수사가 이루어진 통신조회 사실을 4.10 총선 이후 8월에 통지한 이유가 뭐냐? 선거 개입 아니냐? 여론조작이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검찰은 이 1월이 기본이지만 1개월 내에 통보하는 게 기본이지만 증거인멸, 도주 이런 그 수사를 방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는 법에 따라 통지 기한을 최대 7개월까지 연장할 수 있다. 그래서 최대치 연장을 해서 지금 통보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렇게 썼습니다. 어제 페이스북에 통신조회가 유행인 모양인데 제 통신 기록도 조회됐다. 그래서 통신 이용자 정보가 제공됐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 캡처화면도 올렸고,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일부가 올해 1월 4일 수사를 목적으로 이재명의 그 성명과 전화번호 등 통신 이용자 정보를 제공받았다는 내용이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통보 내용에. 그리고 민주당의 김성원, 추미애도 같은 내용의 통신정보 제공 관련 문자를 나도 받았다. 페이스북에 공개를 했고, 노종면, 박범계, 양부남, 허종식 등 10여 명의 의원도 주말새 민주당 의원 단톡방에 통신조회 통지 문자 메시지를 받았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보좌진 다수도 같은 통지를 받았다. 검찰의 대규모 통신조회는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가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산저축은행 수사 관련 허위 사실을 보도해서 대선에 영향을 미치려 했다는 내용의 대선 개입 여론조작 의혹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이뤄졌다.
그리고 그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3년 전에 문재인 정부 시절이죠. 그때 국민의힘이 공수처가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대선 후보 부부와 소속 의원 89명의 통신 자료를 조회한 것으로 드러났죠. 그때 불법 민간인 사찰로 국민의힘이 규정을 하고 대대적인 공세에 나섰고, 당시 윤석열 후보도 저와 제 처, 제 처의 친구들, 심지어 제 누이 동생까지 통신 사찰을 했다. 미친 사람들 아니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은 윤석열 후보의 검찰총장 재직 당시 검찰에서도 조회를 했다. 법령에 의한 행위를 사찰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주장한 바 있다. 그때는 이재명이 여당으로서 법령에 의한 행위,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쪽을 이렇게 검찰이 조사를 했다고 해서 법령에 의한 행위를 왜 사찰이라고 하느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이 법령에 의한 행위가 일어나는데 이걸 이제 본인이 사찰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사찰이라고 뭐 볼 수는 없는 거고, 이런 그 적법한 절차인데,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대선 공작 수사가 대대적으로 벌어지고 있구나. 김만배 그 신학림이 모의한 그 수사가 대대적으로 벌어지고 있구나. 이재명까지 올라가 있고, 또 김성원, 추미애 뭐 이런 사람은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모르지만 이 사람들과 노종면, 박범계, 양부남, 허종식 이런 사람들도 이 통신 이용자 정보를 조회를 했다고 하면은 이것이 광범위하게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다. 그것은 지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수사 결론이 나오면은 이게 왜 이 통신 조회가 이루어졌는지를 알 수 있을 텐데, 사실 뭐 별 의미 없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히 이 수사 대상인 사람과 통화를 했다. 다른 일로 통화를 했어도 그것은 이제 조회가 되니까 좀 지켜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어쨌든 지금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최고조에 올라가 있죠. 그런데 지난 주말 사이에 그 주말 사이에도 탄핵 정국 조성이 안간힘을 썼는데 동병상련을 앓고 있는 같은 처지인 조국과 방탄 연대를 모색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자, 조선일보 정치면 기사와 사설입니다. 정치면 기사는 이겁니다. 함께 윤석열 정권 종식시키자. 투샷 사진 올린 이재명 조국. 그리고 사설은 판결 앞둔 이재명 조국이 같이 한다는 정권 퇴진운동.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죠.
10년 전에 둘이 찍은 사진을 공유하면서 친분을 갈수를 했는데 야권에서는 탄핵 역풍 막기 위한 결속이다. 지금 탄핵 역풍 이야기가 벌써 나옵니다. 한쪽에서만 하면은 탄핵 역풍을 맞으니까는 두 쪽이 같이 그 힘을 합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마치 이 탄핵을 좀 희석시키기 위한, 그냥 그 정치적인 탄핵이 아니고 본인들이 살기 위한 탄핵이 아니고 윤석열 정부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탄핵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야당들끼리 그렇게 두 야당이 뭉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역풍을 막기 위한 결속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야권에서 나오는 거죠. 그렇지만은 이 두 사람이 둘 다 범죄 혐의자이기 때문에, 중대범죄 혐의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비난의 여지가 큰 겁니다. 민주당 이재명과 조국당 조국이 각각 자기 SNS 계정에 10년 전에 함께 찍은 사진을 또 둘이 똑같이 올렸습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 할 때 찍은 사진인데 조국은 페이스북에 이 사진을 올리고 이재명 전 대표의 제안으로 최근 진행된 2시간가량 비공개 대화와 관련해 추측이 많다. 그런데 그 자기들 대화에서는 이런 말을 했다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무도하고 무능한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을 종식시키고 민생이 최우선시되는 나라를 다시 만들어야 한다는데 어떠한 의견 차이도 없었다. 자, 종식시킨다. 종식의 목적이 있죠. 뭐 새로운 나라 이거 아닙니다. 빨리 종식시켜야지 자기들이 살 수가 있으니까. 지난 1일 두 사람은 국회에서 110분간 면담을 했었죠. 제가 전에 들었었습니다. 이재명도 페이스북에 조국의 글과 사진을 공유하고 벌써 10년 전이군요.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이 정치권에서는 야당이 정부 여당을 향한 특검과 탄핵 공세를 몰아가는 상황에서 연대 필요성에 공감했기 때문이라는 말이 나온다. 일종의 방탄연대죠. 방탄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설에서는 윤정권 퇴진 동맹을 맺겠다는 두 사람이 손잡으면 국회 안에서 못할 게 없다. 지금 국회는 시급한 연금, 노동, 교육, 의료개혁과 민생, 경제법안 논의는 뒷전인 채 탄핵과 특검, 정치투쟁과 포퓰리즘용 입법 폭주만 난무하고 있다. 이재명 조국 동맹이 현실화하면 정치 싸움은 극한으로 치달을 것이다. 두 사람은 공통점이 많다. 전 현직 대표, 당대표면서 형사 피고인이다. 이재명은 7개 사건에 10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고, 조국은 자녀 입시 비리와 수사 무마 청탁으로 2심까지 징역 2년형을 받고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고 있다.
정상이라면 두 사람 다 당대표는커녕 선거 출마도 어려웠을 거다. 자, 그런데 이재명은 기소만 돼도 사퇴해야 하는 당헌 당규를 고쳐서 대표직을 유지를 했고, 조국은 비법률적 명예회복을 하겠다며 자기 이름을 딴 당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걸 정말 어떻게 종식을 해야 될지, 어제 제가 정가 뒷담화에서 법원 판결만이 답이다. 법원이 빨리빨리 재판을 진행을 시켜서 구속을 시키든지 아니면 유죄 확정 판결을 해서 피선거권을 박탈을 하는 수밖에 없다. 어쨌든 탄핵 시기보다는 법원의 판결 시기가 더 빠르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야당 일부에서도 이게 지금 탄핵 드라이브를 거는 게 맞는가? 이게 탄핵이 어차피 안 될 텐데, 그래서 역풍, 탄핵 역풍 이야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투데이 기사입니다. 제목은 윤 지지율 뛰니 야 탄핵 불가론 솔솔. 윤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지금 3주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리얼미터 조사 기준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친명, 비명 모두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탄핵이. 그런 말이 나오고 있고, 민주당 지지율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불가론이 연일 거론되고 있는데, 대통령 탄핵을 위해 국회 청문회, 특검 등을 밀어붙였던 행보와 사뭇 다른 분위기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이 대통령 탄핵에 한 발 물러선 데는 대통령의 지지율 상승과 연관이 있다. 대통령 탄핵 불가론은 친명계, 비명계 모두 거론하는데, 민주당 8.18 전당대회 출마한 김두관이 어제 전남 순회 그 연설에서, 경선 연설이죠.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통령 탄핵을 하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정권 임기를 1년 단축하는 개헌을 통해서 지방선거, 조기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것만이 정권을 끝장내는 길이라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같은 날 치르기 위해서 대통령 임기를 1년 단축하자, 뭐 이런 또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쨌든 탄핵은 쉽지 않다는 데 그 주안점이 있습니다. 전북 순회 경선에서도 김두관은 현실적으로 탄핵이 쉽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자, 친명계 좌장이라고 부르는 정성호 의원이 또 한 발씩 빼고 있습니다. 라디오 인터뷰에서 대통령 탄핵은 민주당 국회의원이 또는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뭐 수적으로도 뭐 안 되는 것이고, 이거 헌재에 가서도 어차피 다 기각될 거니까 안 되는 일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재명, 조국 이 두 사람은 자기들이 살아야 되니까 끝까지 이것을 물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국정 수행 지지도가 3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 중이라는 리얼미터 조사 같은 것도 민주당이 주저주저하는 배경이다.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대통령 탄핵 움직임이 민주당 지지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우려를 하고 있다. 아시아투데이의 민주당 관계자가 대통령 지지율이 상승세를 유지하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탄핵을 밀어붙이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민주당에 미칠 수밖에 없다. 과거 노무현 정부 때도 무리하게 당시 야권이 지금 국민의힘 계열이 탄핵을 하다가 대래 여당에 힘을 실어주는 결과를 직면해야 했다. 그때 이제 탄핵 역풍이 불었었죠. 자, 그래서 탄핵 역풍을 걱정을 하는 이야기가 민주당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투데이 기사 소개드렸는데 제가 오늘 오후 2시에 아시아투데이 TV에서 라이브로 진행되는 송국건의 현장정치 방송을 합니다. 많은 시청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전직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도 여전하죠. 김정숙 씨, 최근 김정숙 씨를 둘러싼 수사가 여러 갈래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관봉권 특활비 의혹, 이것은 경찰에서 하고 있는데 검찰에서도 타지마할 여행, 그리고 샤넬 옷 의혹도 수사를 하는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한 기사입니다. 김정숙 여사 샤넬 재킷 특별전시 관련해서 검찰 전직 주프랑스 한국문화원장을 조사를 했다. 자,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김정숙 씨의 해외 순방 관련 고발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 형사 2부죠. 서울중앙지검 형사 2부가 최근에 샤넬 재킷을 가장 먼저 전시했던 주 프랑스 한국문화원의 전 원장을 불러 조사를 했다. 당시 원장이죠. 전해웅 전 주프랑스 한국문화원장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를 했는데 주프랑스 한국문화원은 2021년 국립 한국박물관과 협력을 해서 국립한국박물관 관련자들 얼마 전에 소환이 됐죠. 이 특별전을 열었는데 김정숙이 프랑스 순방 때 입었던 샤넬 한글 재킷을 처음 전시를 했던 그 당사자였죠. 검찰은 그 전해웅 전 원장을 상대로 재킷의 전시 경위 등과 관련한 사실관계를 확인을 했다. 이 재킷은 이렇게 된 겁니다. 간략하게 제가 소개를 드리면 이게 재킷이 없어져 버렸는데 <laughs> 이게 수천만 원짜리 샤넬 재킷이 2015년에 이 재킷이 패션쇼에 첫 등장을 했습니다. 이 한글을 가지고 디자인을 한 재킷이죠.
프랑스 명품 브랜드 샤넬의 수석 디자이너죠. 칼 라거펠트가 직접 제작해서 2015년 패션쇼에서 처음 선보였는데 이 옷이, 그 다음에 이것을 2018년에 김정숙 씨가 프랑스 순방할 때 이 옷을 입고 프랑스로 갔습니다. 처음에 그 패션쇼에서 등장했던 옷을 한 3년 만에 입고 갔는데 그때 이제 대여를 했다, 빌렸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죠. 그런데 이 옷이 또 2021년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전해웅 씨가 한국문화원장으로 있을 때 파리에서 한글 디자인 특별 전시회를 열어서 거기 일반 대중에 공개가 됐습니다. 그 옷이. 그러니까 김정숙이 입고 갔던 옷이라고 공개가 됐고, 그것이 다시 그 다음 해 2022년에 인천공항 출국장에 또 전시가 됐습니다. 그런데 논란이 일어났죠. 뭐냐면은 이 네티즌들이 보니까 2018년에 그 김정숙이 입고 갔던 옷하고 인천공항에 전시된 옷이 아무래도 이거 다른 옷이다, 다른 옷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김정숙이 원래 자기가 대여했다는 옷은 지금 개인 소장하고 있는 것 아니냐, 자기 옷장에 그냥 놓아놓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다른 옷을 전시한 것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논란이 일어났던 그 일이죠. 그래서 이종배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이 고발을 했고 검찰이 수사에 착수를 했는데, 검찰은 김정숙 씨가 재킷을 반납한 뒤 3년 후에야 재킷을 한 벌 더 제작해서 국립한글박물관이 기증한 경위, 의사결정 과정 등을 대주고 있고, 지난달 초부터 김일환 국립한국박물관장과 실무자, 문체부 담당부서 과장, 문체부에 연락한 청와대 행정관 잇따라 참고인신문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인도 타지마할 외유성 출장 의혹, 청와대 경호관 수용 강습, 이런 김정숙에 대한 다른 고발 사건도 지금 함께 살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뭔가 수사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까 이게 좀 또 흐지부지 시키는 것 아닌가 이런 지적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틀어막고 있다는 이야기도 여전히 나오고 있는데 9월 15일 이제 총장 퇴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기사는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워낙 치열하게 치러져서 그 후에 갈등이 아주 심할 것이라고 예상이 됐죠. 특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이런 표현까지 나왔지만은 완전히 예상 밖으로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 신속하게 두 사람이 결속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숨은 주역이 있습니다. 그렇게 만든 숨은 주역 누굴까요? 중앙일보 종합면 기사입니다.
1인자, 2인자 가교 전문 정진석 14년 만에 또 여권 분열을 막았다. 윤 대통령 한동훈 해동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지금 비서실장이죠. 전당대회 당정 갈등 조짐 때는 일단 지켜보자고 했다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과거에 2010년에 이명박 정부 정무수석을 맡았을 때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과 만남을 주선해서 매듭을 풀었다. 당시 미래 권력이었죠. 박근혜. 그리고 살아있는 권력 이명박 두 사람이 엄청난 갈등을 벌였죠. 뭐 세종시 그와 관련한 세종시 수정안 이것 때문에 엄청난 갈등을 벌였는데 그때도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이야기가 나왔지만은 정진석이 다리를 놨었습니다. 정무수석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이 4.10 총선 패배 후에 이제 정치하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다짐한 뒤 중용한 인물이 정진석 비서실장. 그 전에 관료 출신 김대기, 이관섭 전 비서실장과 달리 5선 국회의원 출신인 정진석은 임명 때부터 정무형 비서실장 이렇게 불렸는데 그 진가가 지난달 30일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90분 회동에서 드러났다. 지난달 24일 대규모 만찬 그리고 정진석이 배석한 3인 회동이 조기에 성사되면서 당정 분열의 우려는 불식됐다. 회동 이틀 만에 친윤계 정점식 전 정책위의장이 스스로 물러나면서 친윤계와 친한계의 감정 소모전도 소강 상태를 지금 맞게 됐다. 삼선 의원 시절에도 여권 분열의 급한 불을 끄는 소방수를 맡았었는데 2010년 7월에 금배지를 떼고 이명박 대통령의 정무수석으로 긴급 투입됐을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세종시 수정안을 놓고 논란이 일어났는데 두 사람의 전격 회동을 성사를 시켜서 결과적으로 2012년 박근혜 정부가 탄생하는 정권의 재창출에 성공을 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갈등을 봉합을 하면서 정진석이 정권 재창출의 선봉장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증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진석 실장의 정무 역량은 윤 대통령과의 원활한 소통에서 나온다는 게 주변의 분석이다. 자, 이런 간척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8월 5일 보내드린 조간 딱풀이었습니다.